안녕하세요. 바른 화장품 JULA입니다.
춥지.
이제 진짜 봄 냄새가 난다. 요번 주말에 내가 처음으로 매화꽃을 봤어.
어, 맞아. 산에 이제 꽃이 피었더라고요.
야, 어, 봄, 봄이 이제 진짜 왔어요. 오늘 제가 <laughs> 추천할 제품은 봄날입니다.
여름향, 아 겨울향, 아니 봄향수지 이거는.
진짜야. <laughs>
정신이 없다.
봄 여름 가게 다 나오네 지금. 어? 봄, 봄향수입니다. 우리 봄향수는 페로몬 향수예요.
음.
봄날을 가득 담아서, 예, 페로몬 향수의 플로럴 버전이지.
여성스러운 자스민, 장미, 머스크, 레몬, 바질.
그 여성 호르몬에 좋은 향들과 식욕을 돋구는, 나는 바질 향이 참 좋더라.
영양. 저도요.
<laughs> 차량 방향제도 바질만 해가지고 혼자 만들어 쓰고 이랬잖아. 어, 제가 진짜 좋아하는 향이거든요.
예, 예. 따로 쓰셨죠.
자스민 플라워가 메인이 돼서 만든 봄날이라는 아로마 천연 향수입니다. 페로몬 향수 레시피를 짤 때 내가 조금 놀랬던 게 그 말 알지? 식욕하고 성욕은 같이 가.
같이 같이. 그렇죠. 그렇죠.
어.
그 미식가인 사람들도 사람들이 이 성욕이 조금 특이하게 간다 하더라고요.
어. 너 그게 나쁜 게 아니지. 그 건강한 거지. 너는 없다 지금. 식욕도 없고 <laughs> 성욕도 없고.
슬프다.
페로몬 향수 레시피를 짤 때 내가 되게 재밌었던 게 아로마 한 다섯 가지 정도가 향이 블렌딩이 되는데 그 중에서 두 가지가 식향입니다.
음. 그쵸.
그래서
레몬이랑 바질이랑.
바질이랑, 예,
식욕을 돋구면 이제 성욕도 같이 돋궈지는.
같이 가는 거지. 근데 이 아로마가 이, 재밌는 게 있잖아. 어, 나는 이게 좋다 저게 좋다가 영, 이게 한결같지가 않아.
맞아요.
외출할 때 제가 뿌리는데 그날 그날 정말 뿌리고 싶은 향이 다 달라. 근데 내가 요 최근에 자주 뿌렸던 게 봄날이거든. 가만 생각하니까 이제 봄이 오니, 오니까 막 또 꽃향기 같은 게, 어, 맡고 싶더라고.
맞죠.
요즘에 제가 잘 뿌리는 향이 봄날이고 또 오늘 봄비도 오고 해서 어, 봄날을 오늘 가지고 나왔는데, 내가 조향 공부를 할 때 고급 브랜드 향들 시향을 다 했잖아. 하고 우리 향을 개발을 들어갔었다 아이가. 근데 진짜 내한테는 그 기백만 원짜리 향들이 그냥 다 인공향이었어. 와, 이거 좋다, 이 돈 주고 진짜 사고 싶다는 향이 없었어. 라면.
아니야.
라면도 왜 명품 라면 이래갖고 막 비싼 라면들 나왔잖아.
음.
그래봤자 지금 라면이야.
그건 그렇죠.
맞지? 그러니까 이게 비싸봤자 라면이었어.
맞아요.
어, 뭐 몇천 원짜리 비싼 라면들이 출시가 됐지만, 어, 향도 저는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비싼 향들을 <laughs> 맡아봤지만 그냥 내한테는 인공향이었어.
나는 몇백만 원짜리 인공향이었어. 그 어떤 느낌인가 알겠지? 그리고 향은 뭐 나를 위한 향이기도 하지만 상대방에 대한 예의거든. 요즘에 자기 개발이라든지 내 기운이 좋아지는 개운법이라든지 이런 거에 사람들이 관심이 많잖아.
음.
그리고 건강해지는 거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고. 근데 이 건강해지고 내 기운이 좋아지려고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나의 감각기관들을 예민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인스턴트 음식이나 이런 인공향을 먹고 맡았을 때 나는 불편해. 그러면 내 감각기관들은 지금 상당히 예민해져 있다는 거야. 그 몸에 안 좋은 거를 했을 때 안 좋은지를 모르는 거는 무뎌졌다는 거잖아.
그쵸.
석유가 좋다고 만든 거는 응, 문제가 나가 있다고 했잖아. 마찬가지입니다. 어, 이런 향들도 나의 감각기관들이 예민해졌다는 거는 결국은 건강해졌다는 거거든.
음. 구분할 수 있다는 게.
우리가 팔 년 전에 이걸 처음 시작했을 때 지금 방부제부터 얼마나 좋은 게 많이 나왔노?
음.
다양하게 어, 뭐 유화제들도 그렇고 어, 화장품 만드는 그 기법이라든지 뭐 첨가물이라든지 이런 것들 음, 많이 나왔는데 화장품들도 뭔가 좀 특이하게 해서 출시도 많이 되잖아.
유화제도 그렇고 음. 계면활성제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그럼 또 우리가 혹해서 저게 뭔가 다른 기능이 있을까 하고도 써보기도 하는데 십팔 년 동안 니하고 내하고 이걸 했지만 하면 할수록 니는 어떤 생각이 드노?
음.
화장품을 솔직히.
기본으로 가더라고요. 다 써봐도 결국에는 편한 걸로 돌아오더라고요.
그치? 어.
아무리 비싼 거라든지 새로운 거 한두 번 쓰고 아무래도 몸이 편하고.
그치? 원료에 충실한 거.
음,
예전에 한 몇 년 전만 해도 솔직히 외식하는 거 좋아했고, 어, 새로운 거 먹어보는 거 좋아했고, 막 설레고 진짜 어, 오늘 나가서 뭐 어디 맛집 생겼다 그런 거 너무너무 좋아했어.
맞아요.
근데 지금은 내가 밖에 밥을 정말 안 좋아하거든.
음,
진짜 계란 후라이에서 그냥 간장에 밥 비벼 먹어도 집밥을 내가 오히려 많이 맛있게 먹는 편이지, 밖에 밥은 아무리 비싸고 좋은 음식이라도 먹고 와서 항상 속이 안 편해.
음, 맞아요.
근데 결국에는 내가 집밥을 찾아왔단 말이야 지금. 건강하게 먹는 거. 내 몸이 편안해지더라고.
음.
안 아프고 안 붓고 살이 안 찌고. 집밥은 많이 먹어도 살이 안 찌더라고.
많이 먹으면 쪄요.
조절은 하지. 근데 밖에 밥은 한 끼 딱 잘 먹고 나면 벌써 이 붓는 게 느껴져. 하여튼 집에서 먹는 양보다 작게 먹어도 몸이 편하지가 않았어. 근데 나는 이 화장품이 먹는 거하고 똑같은 거라 생각을 하거든.
똑같죠.
어, 그래서 십팔 년을 화장품을 했는데도 로션 크림보다 그냥 오일 하나 바르고 얼굴에 나 몸에 쓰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처음으로 가는 것 같아. 우리 이 피부라는 곳이요, 원래 여기를 뭘 발라주는 곳이 아닙니다. 피부는 배출기관이거든요. 배출기관은 우리 몸에서 신장, 항문, 피부 요 세 군데입니다. 똥이 나오고, <laughs> 오늘 똥 얘기 안 하려는데 또 똥이 나오네. 똥이 나오고 피를 걸러주고 각질과 피지가 나오는 유일한 배출기관이 피부인데 여기에 자꾸 거꾸로 집어넣으려잖아.
그쵸.
그러면 똥구멍에 거꾸로 집어넣는 거랑 이게 똑같은 거야.
베스트 제품과 그 장수 제품들의 특징이 뭐냐면 기본에 충실한 제품들이 인기가 많습니다.
그렇지.
이 지금 이 얘기를 왜냐하면 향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인공적인 거를 최대한 배제를 하고 내추럴한 향으로 페로몬 향수를 만들었어요. 향수를 뿌리는 이유가 여러 가지지만 나도 좋지만 남을 배려하기 위해서 우리가 뿌리는 이유도 굉장히 많잖아. 특히 페로몬. 우리 이거 처음 개발했을 때 애기들 막 붙는 거야. 엄마 냄새 좋다고. <laughs> 우리 아들 진짜 여기 매달려 있었다 내한테. <laughs> 엄마 냄새 너무 좋다고.
왜 그때 그 유치원인가 어린이집 선생님 그 교사분 사가셔가지고 좋아하셨잖아요.
어, 어, 어.
애들이 좋아한다고.
음.
그거랑 같은 거.
어제도 우리 봄날은 그런 향수입니다.
그치.
<laughs> 어.
우리는 이거 봄날 공이공사 진짜 봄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이미지의 향수.
어. 예, 우리 봄날은 입춘을 상징하는 공이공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월 사일.
예, 봄날. 외출도 이제 많아질까 아이가. 진짜 날씨 너무 좋으니까 갈 데도 없는데 나가고 싶더라. 좋은 향이 나면 사람이 붙게 돼 있고 나쁜 향이 나면 아, 이래 된다.
맞아요.
이게 본능이에요, 이게.
그렇죠.
예, 이 본능에 충실한 저희 천연 페로몬 봄날 공이공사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좋은 향도 머리가 아프면 옆에 있기 싫어요.
어.
저희는 그런 거 전혀 없어요.
싫지. 가 아프다는 거는 호흡을 했을 때 뇌신경 중에서 일 번이 후각이래잖아요. 벌써 뇌신경에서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거거든. 예. 근데 그 스트레스를 받는 향을 그걸 인지를 못하고 이 뿌렸다는 거는 이건 지금 정상이 아니라 본다. 어. 그러니까 우리가 건강해지려고 하면 기본적으로 나의 감각기관이 예민해져야 됩니다. 어. 그래서 첨가물 안 들어간 건강한 음식을 먹어야 되고, 나쁜 향이나 뭐 화학적인 거를 썼을 때도 내 온 세포들이 나 이거 싫어, 안 좋다 느껴요. 차이는 있지만은 이 감각이 예민해질수록 그거는 건강하다고 봅니다. 그런 거를 나쁘게 인지를 하니까 점점 멀리 할까 아이가. 나쁜 줄 모르고 계속 쓰면은 더 나빠지겠지. 안 건강해지겠지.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정말 잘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도 봄날이 가득 담긴 플로럴 자스민 향수, 어, 꼭 한번 사용해 보세요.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네.
안녕.